그러면 적도좌표계는 뭐냐? 자, 적도좌표계는 다시 갑니다. 천구를 한번 그려볼게요. 천구가 이렇게 있어요. 천구, 천구. 그 다음에 우리 지구를 가운데다 이렇게 그렸습니다. 지구의 적도를 그려볼게요. 자, 적도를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럼 이걸 그대로 무한히 연장하면 이렇게 뭐가 나오냐면 지구의 적도를 연장하면 천구의 적도가 돼요. 그리고 지구의 자전축이 있겠죠? 북극, 남극. 자, 쭉 올라갑니다. 여기가 바로 천구의 북극이고요. 우리 지구의 남극을 그대로 연장하면 천구의 남극이라고 하는 지점이 나와요. 우리 지구 그냥 뻥튀기 한 거랑 똑같죠? 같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뭐가 나오냐면 태양이 지나가는 길인 황도라고 하는 것이 나와요. 황도. 자, 개념이 조금 어려워집니다. 잘 보셔야 돼요. 요 사이각이 몇 도냐면 23.5도입니다. 이거는 지구를 중심으로 본 거고 실제로 태양을 중심으로 본다면 이렇게 생겼어요. 태양이 여기 있다고 해봅시다. 지구의 공전 궤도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쭉. 그리고 우리 지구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있을 때 적도가 이렇게 있다면, 그러면 자전축이 이렇게 있다면 이때가 태양이 어디 있는 거냐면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 여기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여러분. 이해가 돼요? 여기가 우리 적도에서 쭉 적도 연장했을 때 요 사이각이 23.5도가 되는 거죠. 요 각이 23.5도예요. 그럼 적도에서 북반구 쪽으로 23.5도 올라와 있죠. 적도에서 여기가 북극이니까 천구의 북극이니까 북반구 쪽으로 23.5도 올라와 있죠. 이때는 북반구는 더울까 추울까? 북반구 쪽에 많은 빛이 들어오네. 그러면 더운 여름이 되는 겁니다. 이때가 바로 하지예요. 이 지점을 우리는 하지점이라고 부르는 거죠. 이 지점을. 자, 그럼 지구가 공전하죠? 반시계 방향으로 자전을 하면서 반시계로 공전을 해서 여기 딱 왔대요. 그럼 지구는 어디 있는 거냐면 여기 이렇게 있는 겁니다. 우리 지구의 적도를 무한히 연장한 곳 천구의 적도에 태양이 놓여 있는 거예요. 그러면 태양은 어디 있는 것처럼 보이냐면 이건 지구를 중심으로 생각한 것이기 때문에 지구에서 본다면 태양이 마치 이렇게 이쪽 반시계 방향으로 이동해 가는 것처럼 보이고 여기 있을 때가 바로 여름 다음엔 가을이죠. 여기가 추분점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 있다가 이렇게 자전하면서 공전해서 지구 딱 여기 왔을 때 이때가 바로 추분 날. 지구에서는 추분 날, 그때 태양은 추분점에 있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리고 다시 공전을 합니다. 이렇게 자전하면서 공전해서 여기 딱 왔어요. 자전축이 이렇게 있고요. 그러면은 적도는 어떻게? 이렇게 놓여 있겠죠? 이걸 쫙 연장했을 때 마찬가지로 요 사이각은 23.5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적도에서 남반구 쪽으로 23.5도 내려와 있죠. 이때 태양은 여기로 간 것처럼 지구에서는 관측이 되는 겁니다. 여기가 무슨 점일까요? 동지점이 되는 거예요. 겨울이니까. 그 다음에 다시 여기에서 공전에서 지구에 오게 되면 여기랑 같은 위치에 놓여 있는 것처럼 보이겠죠? 그럼 태양은 어디 있는 거냐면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기가 바로 이제 겨울 지나서 춘분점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적도 좌표계를 하는 거니까 여기 춘분점을 기준으로 잡았대요. 춘분점을 지나는 세로선, 자, 이걸 우리는 시간권이라 부르는데 춘분점을 지나는 요 시간권을 0시로 기준을 잡았습니다. 요거를 우리 지구로 그대로 확장시켜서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있습니다. 적도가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자전축이 이렇게 있다면 지도를 좀 그릴게요. 여기 영국이 있어요. 영국, 유럽, 이탈리아, 지중해, 아프리카, 사우디아라비아, 인도, 동남아시아, 우리나라 저 뒤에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영국을 지나는 세로선이 바로 경도선이라는 건 알고 있을 거예요. 이게 바로 경도죠. 경도, 세로선이 경도선이에요. 그럼 이거를 우리는 영국을 지나는 그리니치 천문대를 지나는 요 세로선을 0도로 잡고 이게 바로 본초 좌우선이라고 부르죠. 그 다음에 동쪽으로 가면서 뭐가 증가해요? 동경이 증가하죠. 일로 가면서 동쪽으로 가면서 동경, 경도가 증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15도 간격으로 자르죠. 15도 간격으로 이렇게 잘라서 15도, 30도, 45도, 60도, 75도, 90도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게 바로 뭐냐면 시간입니다. 15도 각에 따라서 1시간씩 달라진다는 거 알고 있죠? 지구에선. 여기가 만약에 0시라면 그 다음 15도는 1시, 그 다음은 2시, 그 다음 3시, 4시, 15도 간격으로 1시간씩 시간이 증가해요. 이거 그대로 적용시키면 돼요. 자, 지구에서 이 세로선을 기준으로 잡았기 때문에 춘분점을 지나는 세로선, 즉 춘분점이 우리 지구의 영국의 그리니치 천문대와 같은 의미인 거죠. 그럼 이 춘분점을 지나는 세로선, 시간권, 시간을 의미한다 그랬죠. 한 시간에 15도씩 시간권을 기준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가요. 반시계 방향으로 천구의 적도를 따라서 잰 각도. 그러면 별이 여기 하나 있다고 한다면 이 별을 지나는 시간권을 그려보는 거죠. 쭉 이렇게 이 별을 지나는 시간권을 그렸어요. 그러면 여기까지, 요점, 요점까지 잰 각도, 이걸 바로 적경이라고 부릅니다. 자, 지구에서는 경도라 부르지만은 요 별에게서는 적경이라고 불러요. 이거는 같은 개념입니다. 경도와 적경은 같은 개념이에요. 천구에서의 적경은 지구에서는 경도, 같은 경자 들어갔죠? 경경, 경경, 적경, 경도 같은 개념. 그러면 여기까지 잰 각도, 자, 지구를 중심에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잰 각도, 요게 바로 뭐다? 적경. 별에는 경도, 별의 경도, 별의 경도는 적경이다. 경도는 15도 각이 적경 1시간씩 증가하게 되는 거예요. 지구에서도 마찬가지죠. 각도 15도당 1시간씩 증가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영국보다는 9시간 정도 빠른 게 135도 지난 곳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9시간이 빠르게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자, 경도의 개념 이해됐습니까? 그 다음에 경도는 이렇게 되는 거고, 아이고, 경도가 아니고 적경. 적경, 별은 적경이라고 했으니까. 자, 그럼 우리 위도 한번 볼까요? 여기 이렇게 영국 옆에 아래쪽에 이렇게 여기가 30도라고 한번 해볼게요. 30도. 북이 30도죠? 북이 30도. 그럼 이거는 위도선은 여기가 0도니까 적도하고 나란한 선이 위도선이에요. 이 별을 지나는 위도선을 한번 그려보면 천구의 적도와 나란하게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 그럼 요 각도를 봤더니 뭐 한 30도야? 그럼 이 별의 위도는 30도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별은 위도 몇 도? 30도. 똑같아요. 지구에서도 요 지점이나 요 지점이나 같은 가로선에 있으면 위도 똑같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같은 세로 가로선에 있으면 위도는 똑같습니다. 천구의 적도, 천구의 적도가 그러면 위도가 몇 도? 0도. 여기 있으면 30, 뭐 여기는 60, 그럼 여기는 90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위도예요, 위도. 그래서 별에게는 위도를 적위라고 불러요. 자, 이 두 가지 값입니다. 적도좌표계니까 경도값을 우리는 적경이라고 부르고 별의 위도값은 적도좌표계라고 해서 적위, 적자라는 이름을 붙여주게 된 거죠.
자, 여러분 감 잡았어요? 그러면 자, 요 그림하고 잘 이해하세요. 우리 지구에서 위도 경도 개념 모르면 이것도 헷갈려요. 이거는 정말 기본 상식적인 개념입니다. 위도 경도는. 자, 적위, 적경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